오늘은 여수 자연인이 백하수오 거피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하수오는 검은 머리를 더 검게 만들고 흰머리도 검게 만든다는 우리 몸에 아주 좋은 그런 식물이라고 보면 되겠네요. 또 노화 방지를 해주고 특히 여성들 그 갱년기에 이 하수오만 있으면 아무런 걱정이 없다는 아주 좋은 그런 약효가 좋은 그런 하수오를 오늘 껍질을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. 이 하수오를 찾느라고 맨날 며칠 다녀서 모았던 것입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이 하수오 껍질 거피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수오는 이런 데칼이 있어야 됩니다. 이런 데칼. 이 쇠붙이가 닿으면 약효가 좀 떨어진다고 하니까 이런 데칼을 만들어 가지고 데칼을 가지고 이렇게 아주 조심스럽게 긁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이것이 부러지는 수가 있어요. 부러지면은 이제 그냥 먹는 분들은 아무 관계가 없는데 이 작품성 있게 좋은 그 술을 담는다든지 할 때는 부러지지 않고 아주 그 모양 그대로 그렇게 생겨야 작품성이 있고 보기도 좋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부러지지 않게 이 데칼을 가지고 아주 이제 조심스럽게 이렇게 슬슬, 너무 급하게 서두르면은 부러뜨릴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슬슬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릴지라도 서서히 이렇게 이제 긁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또 먹는 방법은 술을 담구어서 조금씩 이제 과음하지 않고 조금씩 이렇게 약술로 드시면은 몸에 아주 좋고요. 또 이것을 썰어서 분말로 해서 또 섭취할 수도 있고요. 그렇지 않으면은 또 그 다른 것하고 섞어서 그 건강원에 가가지고 또 그 액기스로 이렇게 만들어서 먹는 방법도 있고 아주 여러 가지 이제 방법들이 있습니다. 이것을 다 벗기려면은 시간이 이제 많이 걸리기 때문에
아, 약 냄새가 난다.
이것이 인삼 냄새처럼 그런 냄새가 나고 또 먹어도 인삼하고 맛이 비슷한 어떤 그런 맛도 또 있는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 이런 하수오는 아주 찾기도 어렵고 또 캘 때도 조심조심해서 캐야 되고 그래야 돼요. 함부로 캐고 또 뭐 함부로 이걸 막 긋고 이렇게 해서는 부러뜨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가지고 올 때도 일일이 나무를 대 가지고 일일이 또 묶어서 그래서 가방에다 넣어야지, 그냥 마구잡이로 쑤시면 다 부러져 버려요. <laughs>
아, 이걸 언제 다 벗겨요?
그러니까 이제
세워라, 내워라, 살, 살.
시간을 가지고 이제 벗겨야 돼요, 서서히. 이제 그러면은 오늘도 이 하수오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항상 건강하시고 생각지도 않은 좋은 일이 많이 많이 생기시기를 빕니다.
와, 좋다.
그러면은 다음에 또 봐요.